안녕하세요. 심리책 백 권을 읽으면 정말 삶이 달라질까? 라는 생각으로 심리책을 백 권 넘게 읽어온 대기만성훈입니다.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진솔하게 답변을 드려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좋은 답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심리책 백 권 읽는다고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심리책 백 권 읽는다고 부자가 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인생을 살면서 도대체가 이해가 되지 않던 것들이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저 사람은 왜 자기가 잘못해놓고도 적반하장을 하는지, 이 친구는 왜 유독 나한테만 틱틱대면서 짜증나게 하는지, 저 직장 상사는 왜 나만 못살게 구는지, 우리 가족은 왜 남과 다르게 항상 갈등과 싸움이 생기면서 힘든 건지, 왜 나는 누구나 잘하는 연애가 그토록 어려운지, 왜 나는 저 사람처럼 쿨하고 멋있지 못한 건지, 왜 맛있는 거 먹고 즐겁게 놀고 들어와도 이토록 마음이 공허한지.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고 힘들기만 했던 인생의 문제들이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할 거예요. 이해가 되기 시작하면 점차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알게 될 거고, 원인을 알게 되면 서서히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할 거예요. 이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이 과정에서 오히려 더 힘들고 아프기도 할 거예요. 마치 몸에 좋은 약을 먹었을 때 일시적으로 증상이 심해지는 명현 반응처럼. 하지만 조금씩 몸에서 이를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서서히 두렵고 불안했던 마음이 편안해지기 시작할 거고, 나에게는 없을 것만 같았던 용기가 생기기 시작할 거고, 이전의 나라면 시도조차 못했을 일에 도전하게 될 거예요. 이 과정에서 나도 모르게 실력이 높아지게 될 거고, 높아진 실력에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할 거고, 자신감이 생기는 것만으로 왜인지 모르게 성과가 좋아지기 시작하면서 나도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기기 시작할 겁니다. 여기까지의 과정들은 심리학 책을 백 권 넘게 읽었지만 아직 부자가 되지 못한 제가 실제로 느꼈던 감각들이에요. 이 이후의 과정은 저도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고 느껴보지 못한 미지의 세계지만 어떤 믿음이 생겼어요. 인간의 심리를 공부하면서 기른 넓은 이해의 폭, 용기와 도전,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회복 탄력성, 그리고 내면의 자신감은 어느 순간 분명히 성공이라는 것에 연결될 것이고, 이 과정에서 자연스레 돈도 그리고 진정한 행복도 따라올 거라는 믿음입니다. 심리학 책을 읽으면 생기는 효과가 잘 전달되셨을까요? 심리책을 읽는다고 누구나 다 부자가 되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확실한 건 책을 읽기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세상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